어, 내가 지금 바쁜데? 자, 가보자고. 뭐가 좋아요? 강령? 강령술사 가보겠습니다. 수염. <laughs> 손잡이다, 손잡이. 요즘 유행하는 색깔하고, 오케이, 됐고. 그럼 머리, 머리를 좀 더 개성있게 가봅시다. 이 색깔 애쉬 그레이 머리 했다가 색 이상하게 얼룩덜룩 된, 된 색깔. 딴 머리가 더 예쁠까? 이건 너무 멋있고, 멋을 부렸는데 턱은 왠지 이런 cute, cutie한 느낌으로다가 갯모애를 살려서, 아닌가? 너무 무난한가? 좀 더 멋쟁인데 턱은 cute하게. 뒤집어서 보면 달팽이 같다고요? 아이씨, 안 뒤집히네? 귀엽다. 광대뼈는 이렇게 하면은 강해 보이죠? 이렇게 하면 슬퍼 보이죠? 뺨은 그래도 너무 홀쭉하면은 불쌍해 보이니까 복스럽게. 우, 우, 우. 음, 핸섬. 눈썹. 이렇게 하면은 강인한 사람. 근데 이렇게 하면은 약간 에단 호크 느낌. 뭔지 알죠? 약간 슬픔을 간, 간직하고 있는. 어어어, 이거다, 이거다. 이거는 약간 이을용 <laughs> 선수 느낌이고, 이거는 에단 호크. 그치, 이거지. 근데 너무 슬프면 안 돼. 약간 이거는 이렇게 싹 올라가서 오묘한 표정. 이 사람의 표정이 슬픔인지, 눈이 너무 깊으면은 멋있어 보여. 그러니까 눈은 적당히. 고민되는데? 일단 원칙상 위는 작게, 밑은 크게. 그래야 강인한 표정이 되기 때문에. 코. 어, 이게 슬퍼. 이게 좀 슬픈 것 같아요. 코 많이 풀면은 약간 이렇게 저거 되는 거 알죠? 끝에 약간 벌건 느낌으로 던전 입구에서 도망칠 것 같아. 하지만 그 도망치고 싶지만 그걸 참아내면서까지 싸워야 하는 이 슬픈 남자의 그 느낌. 코 많이 풀면은 약간 요렇게 돼. 이렇게 돼서 코 끝에가 살짝 부어. 어어어.
훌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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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훌쩍. 어, 어, 내가 지금 바쁜데? 내가 지금 바쁜데? 이거죠. 이게 슬픔을 참는 자의 입이죠. 울음을 삼키는. 또 뭐 있어? 눈화장? <laughs> 그거 없나? 마스카라 번진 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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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눈물. 일단 다 보고. 이거는 좀 많이 운 사람. 근데 이것보다 한쪽만 흐르는 게 더, 더 슬픈 느낌이 있죠. 이걸로 갑시다. 눈물은 역시 이 색깔이고요. 큰일 났네. 음악도 만들 때 저절로 웃음이 나는 경우, 이때 이제 됐다고 할 수 있죠. 눈물을 삼킨다. 뜨거운 눈물을 삼킨다. <laughs> 머리 한 번만 다시 한번 봅시다. 이게 제일 슬프긴 한데 사람이 이렇게 너무 슬프다고 모든 걸 다 내려놓으면은 슬픈 느낌이 오히려 좀 빠지죠. 슬프지만 <laughs> 아씨, 그지? 슬프지만 댄디하게 이 슬픔을 먹으며 나의 할 일을 하겠다. 오케이. 이름. <laughs> 이름. 슬픔을 마음에 간직한 자. 슬프지만 나는 나의 길을 간다. <clears throat> 삐에로는 그건 우릴 보고 웃는 건데. 슬픈 삐에로. 슬프기 때문에 난 웃는다. 진정한 개그맨은 눈물을 먹는다. 뼈. 뼈, 뼈, 저거 뼈 다루는 사람이니까 뼈그맨.
뼈그맨.
여기입니다. 워담군. 아, 마을이 온통 지옥처럼 변했죠.
오,
정말 다른 데로 안 모셔도 되겠습니까?
뭐야 그래픽이 왜.
운명은 걱정 마라.
아, 얼굴 내 얼굴로 해주지.
오랜 친구니.
대사에도 내 얼굴, 얼굴 확대할 수 없나? 친구들아, 너희는 슬픔이 뭔지 아니? 뼈그 콘서트 만들고 싶다. 부하들 레벨 올라가면은 생길 거잖아요. 뼈그 콘서트 열어야지. 얼굴 보여드릴까요? 슬퍼. 음, 슬퍼. 왜 슬프냐면 턱에 이끼 자라서. 그리고 애쉬 그레이 염색했는데 망했음. 그래서 슬픔. 폭발. 폭발. 자, 웃음 폭발. 여러분, 여러분 보십시오. 웃음 빵. 뼈하하하. 빵.
기다릴 수
웃음 빵. 웃음 빵. 물약 안 먹어도 전 이렇게 눈물만 삼키면 돼요. 웃음 폭탄 빵. 예, 선물 감사합니다. <gasps> 미친 빅 영벌의 시종. <clears throat> 제가 평소에 안경을 쓰는데 집에서 눈이 되게 안 좋거든요. 고도 근시라서 안경 쓰고 있으면은 되게 조그맣게 보이는데, 그러고 살다가 이제 밖에 나가려고 렌즈를 끼면은 맥스가 엄청 커지거든요.
시체 없이는 안 되는
그 느낌인 것 같아요. 영벌이들 안경 쓰고 보면 요만한데 렌즈 끼고 보면 이만, 이만해짐. 아, 재미없어. 구출하고.
안녕하신가, 친구. 힘든 시기에 이곳에 와. 난 데커드 케인이라고 하네. 유라
아,
악마들이 워담을 노리고 있다.
아, 아, 재미없어.
영벌의 군주.
재미없다. 여기까지 할게요.
훨씬 나쁘고.
끝. Thank you. 디아블로 잠모탈이었습니다.